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 한의사 김덕수 원장입니다. 치질 초기 증상으로 문의 주셨네요. 현재 배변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항문이 붓고 그 근처에 종기 같은 것이 만져지는 증상이 있으시군요. 치질은 대부분 항문이 좁아진 상태에서 배변을 볼 때 힘을 주면서 생기는 항문압 증가로 발생합니다. 이때 항문괄약근, 항문거근 등의 항문근육이 약해지면 치질이 생기기가 더 쉽습니다. 항문이 좁아지는 원인은 항문 내부의 직장정맥의 혈류정체 때문입니다. 항문 입구 쪽에 얇은 정맥혈관이 촘촘히 분포되어 있는데요. 간이 나빠지고 간 피로가 심해지면 항문의 정맥혈류 흐름이 느려지고 피가 몰리면서 항문이 붓고 좁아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배변을 오래 보는 습관이 있거나 변비나 설사 등 대장 기능에 문제가 있으면 배변을 볼 때 항문에 몰리는 압력이 너무 높아지게 되고 항문이 더 붓고 좁아지면서 찢어지거나 튀어나오게 됩니다. 가려움증도 항문이 붓고 찢어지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수술을 하지 않아도 치질 초기 증상 개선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치질이 생기는 원인에 맞게 한약 치료를 하면 치질 증상 개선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간 기능을 개선하여 항문 혈류를 개선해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또한 대장 기능을 개선하여 항문압을 낮춰주어야 합니다. 생활에서도 삼 분 내로 변을 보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진 음식이나 가공식품을 적게 섭취하고 수분 섭취를 많이 하고 채식 위주의 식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으로 피로를 개선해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술 없이도 치질을 치료하는 방법을 찾는다면 한약 치료와 생활관리로 치질 초기 증상을 개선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 한의사 김덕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